안녕하세요, 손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가지 꿀팁, 짜잘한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뭐가 있냐? 자, 가방컨 하실 때 보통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 가방컨이 부대 지정이 됩니다. 보십시오. 예. 가방컨 해가지고 이걸 클릭할 필요 없이 가방컨 해가지고 부대 지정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쵸? 가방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게 빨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하나 넣고 넣을 때 뺄 때 이제 또 클릭해서 빼야 되잖아요. 그러지 말고 부대 지정하면 바로 이렇게 스피드 해집니다. 예, 이건 꿀팁. 참고로 저는 그냥 습관대로 마우스 컨에서 약간 뭐랄까 사담이지만 옛날에 53 초창기에 위카라든지 그런 거 이제 쓰면 아 정당하지 않다는 그런 밈이 있어가지고 그 습관에 위카에 적응을 안 해가지고 아직도 키보드랑 마우스를 합니다. 자, 두 번째 팁. 이 기립신 있지 않습니까? 이 기립신 나중에 태병이라든지 이제 쓰면 바꿔 좋은데, 여기 보면 보옥 있지 않습니까? 보옥을 사가지고 기립신 가격 350원이잖아요. 그대로 조합하면 보옥 가격 그대로 팔 때 돌려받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돈을 적금이 드는 게 또 되고, 해남자 들면 체력이 2배 정도 250도 오르긴 하지만 나중에 소모템 칸을 하나 더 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돈도 좀 싸기도 하고 인벤 칸을 하나 더 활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옥을 사다가 또 팔면 그 가격 받습니다. 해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고 팔 때 750원이 되잖아요. 보옥은 이거 할 때는 600원인데 조합을 하면 1200원 그대로 받아요. 명심하십시오. 세 번째 팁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좀 어느 정도 게임 진행이 될 때 수비 라인 형성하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합니다. 이게 유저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일단 가장 저는 효능이 좋은 게 주서음부거든요. 설명하려는 개념은 이게 주서음부가 하나의 보통 이제 저 그 참호 같은 생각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저 주서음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합니다. 이렇게 이제 수비할 때 여기구나.
계속 주서음부를 박아 놓으면, 예, 계속 쿨이 18초? 생각보다 얼마 안 돼요. 이게 30초인데 30초마다 돼 있는데 짧은 것 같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0초죠. 이게 계속 지을 수 있어요. 얘는 처음 지은 건데 계속 있죠. 한 몇 개까지 되더라. 굉장히 많이 돼요. 이게 주서음부 곳곳에 박아 놓잖아요. 예, 이거 스턴이 2초인가 3초? 오, 정말 좋아. 이거 한 방이, 예, 한타의 방향을 바꿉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전진했잖아요. 했을 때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냐. 이어서 이제 주서음부를 하나씩 바꿔 나갑니다. 예. 이렇게 바꿔 나갑니다. 이렇게 주서음부를 바꿔 나갑니다. 왜 이거 왜냐? 도망칠 때 이거보다 좋은 거 없습니다. 도망칠 때. 물론 속도전이 중요할 때는 그냥 가겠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다구를 칠 때, 상대방 좀 빡치게 할 때, 이 주서음부 이렇게 바꿔 갈 때만큼 좋은 거 없어요. 이렇게 딱 스턴 걸리잖아요. 너무 좋아요. 치고 도망갈 때 후방을 좀 책임져 줍니다. 예, 주서음부 꼭 쓰시기 바랍니다. 이 완소템, 지능도 올려주죠. 마나 회복력도 있죠. 트랩도 있죠. 국지에 얘밖에 없습니다. 트랩은 주서음부밖에 없어요. 그 다음 팁 같은 경우는 디스코드. 자, 보시면 이 워크삼국지 이제 초보 토끼 이런 디스코드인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음성으로 채팅하는 것보다 음성으로 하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이 보면 이제 각자 팀별로 이제 팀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유저끼리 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음성으로 하잖아요. 나이가 있잖아요. 이게 채팅 언제, 한타 그거 급여 주세요. 한타 이거 쓰잖아요. 글을 언제 다 씁니까? 말이 빨라, 말이. 물론 이제 취향 차이로 이제 말하기 어색하고 그럴 수 있지만, 디스코드로 통해서, 예, 유저들끼리 소통하는 게 정말 게임 플레이가 이제 특히 팀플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예, 디코 꼭 하십시오. 예, 완소입니다, 완소. 그리고 그 다음 번째 약간 팁은 이게 뭐냐면, 약간 생각이 있어야 돼요. 장기전을 좀 염두에 둔다. 저 같은 경우는 무슨 느낌을 하냐면, 장기전이라든지 그런 걸 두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유저마다 플레이셋 다르겠지만 저는 이 중에 뭐 특수병 하나를 선택해 가지고 저 보통 처음에는 이거 한 개는 이거, 두 개는 뭐 이렇게 같이 하거나 이렇게 주술 하거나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예, 성을 짓고 여기 캠프를 지어가지고 이 그대로 두면 안 되거든요. 이걸 여기에 이제 보냅니다. 보내고 여기 상군 마키 하면 쌓이잖아요. 예, 한 거면 나중에 풀면 됩니다. 풀면 막 수십 마리 모인 애들이 갈 거 아니에요. 혹은 이제 여기 계속 이제 모이니까 그대로 두면 비매너인데 랠리를 했잖아요. 이건 비매너가 아니에요. 랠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모아가지고 구국론 있잖아요. 구국론으로 사서 본태해도 되고요. 예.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는 됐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네, 요건 너무 이거 상군 이렇게 막는 거 되는데 너무 좀 불편하잖아요. 가까이 있으니까. 그때 이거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상군 두 개 가지고 막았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막으면 또 이제 털리기 쉬우니까, 예, 털리기 쉬우니까. 예전에 어떤 형이 그냥 요 길만 막으니까 안 가긴 하던데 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상군 한 개로 막았던 형이 <laughs> 20년 전인가? 예, 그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만 해서 막았던가? 그때 뭘 막으셨냐? 발석거. 예, 발석거. 이것도 이렇게 모이죠? 이거 계속 모이면 예, 괜찮습니다.